안녕하세요. 카카오토 프로입니다. 오늘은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고 싶은 차, 미니 차량에 대해서 오늘 프로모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차량은 우리 아이들이 사달라고 그냥 난리를 치는 차종 중에 또 하나기도 하죠. 사주긴 사줘야 되는데 아직 뭐 능력이 안 되네요. 미니 차량은 일단 미니가 이번 에디션 모델이 나왔습니다. 미니 퓨어 버디건 에디션이라 그래가지고 미니 3도하고 미니 쿠퍼 3도하고 5도에 적용이 됐으며, 이 변화된 것을 보면 라디에타 그릴이 그러니까 블랙 유광에서 크롬 도금으로 이렇게 변화가 됐어요. 이렇게 크롬 도금을 아무래도 하니까 좀 고급스러워지겠죠. 뒤에 트렁크 손잡이 부분 역시 크롬 도금으로 이 변화가 되면서 좀 더 이 버디건 에디션 모델은 그러니까 고급스러움을 좀 더 추구를 한 것 같습니다. 또 특히나 헤드라이트 쪽을 보게 되면 바이크 LED가 장착이 된 게 아주 큰 특징입니다. 좀 더 밝고 좀 더 강렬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휠을 보게 되면 17인치 그냥 밋밋한 휠이 아닌 블랙 유광이 들어가 가지고 요것도 한층 더 고급스럽고 아주 휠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특히나 또 외관에 보게 되면 퓨어 버디건 컬러 외에도 이제 그 투톤, 그러니까 투톤이죠. 루프하고 사이드 미러는 색상이 다릅니다. 투톤 컬러로 해가지고 실버 색상이 적용이 됐어요. 이게 펄이 좀 많이 들어간 색상이지 굉장히 실버 색상 중에서도 상당히 고급스럽더라고요. 눈여겨볼 것은 특징은 뭐냐면 안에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뭐 손잡이나 이 뭐 트림 같은 것이 그 center fascia 그 트림 있죠. 트림 같은 것이 실버 색상으로 적용됐으며 그 가죽 시트는 아주 고급스러운 브라운 가죽으로 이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요 가격을 보게 되면 현재 3도는 3,590만 원이고 5도는 3,690만 원입니다. 현재 한정 판매하고 있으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 미니 이 에디션 모델을 뭐 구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제가 적극 추천을 합니다. 이 두 대를 이렇게 놓고 미니 일반 미니하고 이렇게 두 대를 놓고 보면 굉장히 좀 이전 모델은 스포티하다고 생각하면 지금의 이 퓨어 버디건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급스럽더라고요. 상당히 고급스러우니까 제가 뭐 사진을 조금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미니 쿠퍼 9월 프로모션 차종별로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하게 보기 전에 먼저 제가 이 차종은 사실상 그 젊은 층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 할부금이 젊은 층에서는 굉장히 이 월 할부금 내는 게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객님 니즈에 맞춰서 이번에 미니에서 월 할부금을 줄여주는 스마일 할부라는 게 나왔습니다. 요걸 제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니 클럽맨 같은 경우입니다. 미니 쿠퍼 클럽맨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3,640만 원입니다. 요거를 월 할부금 26만 6천 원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건은 뭐냐면 선납 30% 기준입니다. 자동차 가격에 그러니까 30%를 미리 내야 된다는 얘기죠. 대충 30% 따져보니까 한 1,090만 원 정도 됩니다. 1,090만 원 정도 내시고 이자율은 2.9%, 월 할부금 26만 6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미니 컨트리맨 쿠퍼를 예를 들었습니다. 쿠퍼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3,940만 원, 선납금 30% 했을 때 한 대략 1,100, 한 8, 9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자율 역시 2.9%고, 이 모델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 선납을 30% 내고 잔존가치율을 50% 이상 두는 겁니다. 36개월 기간이 끝나게 되면 잔존가치율에서 뭐 일시납 갚으시든지 뭐 차량을 뭐 팔아서 갚으시든지 아니면 재할부를 하셔도 뭐 괜찮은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자율이 뭐 그렇게 세지 않으니까 뭐 구입하시는데 큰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미니 전차종이 지금 스마일 할부가 되고 있으니 조금 좀 더 궁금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견적 요청을 해 놓으시면 제가 아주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컨버터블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버터블 오픈카입니다. 컨버터블 가격은 4,360에서 5,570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250에서 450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미니 쿠퍼 3도 프로모션을 보겠습니다. 미니 쿠퍼 3도는 현재 차량 가격이 3,200에서 JCW 모델 5,030만 원까지 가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300에서 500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여기서 아까 제가 말했던 퓨어 에디션 모델, 이 모델은 마이너스 100만 원입니다. 미니 쿠퍼 5도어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쿠퍼 5도어는 3,300에서 4,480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300에서 500만 원 플러스 3종 세트, 역시 에디션 모델은 마이너스 100만 원입니다. 미니 컨트리맨 프로모션입니다. 이 제 아들이 너무나 이 차를 갖고 싶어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제대할 때가 됐는데 이 차를 사달라고 벌써부터 난리인데 네 돈 네가 돈 모아서 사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아르바이트에서 돈 모아서 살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참 웃기지도 않고. 컨트리맨 쿠퍼 차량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940에서 최상위 버전 5,920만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400에서 600만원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미니 클럽맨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클럽맨 같은 경우는 현재 3,640에서 최상위 버전 5,520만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400에서 600만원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지금까지 미니쿠퍼 9월 프로모션이었고요. 이제 일본 차는 제가 프로모션 방송을 하지 않겠습니다. 일본 차는 방송을 하지 않고 남은 차종이 캐딜락하고 뿌저 요 정도 남았는데 아주 캐딜락이 아주 또 이 할인 조건이 환상입니다. 뿌저 역시 괜찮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캐딜락하고 뿌저 영상을 제가 찍도록 하고, 제가 어쨌든 25년 지금 된 자동차 제가 판매왕 출신입니다. 어쨌든 우리 소비자께서 하나라도 더, 한 푼이라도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 방송을 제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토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